안녕하십니까, 팽팽이입니다. 오늘은 여우무빙은 아까 옛날에 했고, 오늘은 새로운 거 바로 투매니애드온이란 스크립트를 할 건데요. 우선은 스크립트를 딱 보시면 여기 맨 밑에 M이 있어요. M을 누르시면 우선 처음에 뭐 첫 번째 도구엔 다이아몬드나 이런 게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오고, 커멘트는 이게 원래 이게 투매니가 아니라 원래 뭐 앱에서 그걸 아이템 받는 그런 앱이 있는데 그런 걸 대신해갖고 이게 번호를 좀 다 외워야 돼요. 384번을 384번 번을 그렇게 해갖고 64개로 채워서 가지면 안 나와요. 제가 다시 잠시만요. 어쨌든 다이아몬드 하나를 가지게 되면 이게 하나씩 나옵니다. 이건 좀 낼 수는 없어요, 별로. 그 다음에 이게 그리고 자결도 있고 그러면 그리고 요거를 스폰 설정을 하면 여기서 죽으면 그 스폰이 됩니다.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고 죽고 그럼 다시 이쪽으로 다시 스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바이벌이랑 커리도 이렇게 보여주고 회복도 돼요. 회복. 온유 이런 것도 다 찾으시면 되고요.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 그때 여러분한테 이걸 안 말해드렸네요. 스크립트 적용법. 그리고 도구 같은 건 누르셔갖고 잠시만요. 네. 그래서 여기 이런 걸 누르면 게임 내 모드 배치랑 모드 스크립트 관리랑 스크린샷 런처 설정이 있는데, 스크립트 하시는 분 2번 누르시면 되고, 모드를 하시는 분은 게임이 여기 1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제가 여기 비활성되는데 우선 추가하기 내장 메모를 갖고 와서 여러분이 다운받은 이런 데에서 이렇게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이게 계속 튕긴다고 안 좋은 게 아니라 스크립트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원래 처음에 비활성되어 있어갖고 이걸 눌러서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오늘도 별로 못 준비했지만 다음에는 더 재밌는 스크립트로 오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가루쿠로 오겠죠? 뭐 안녕히 계세요.